게임 속 친한 이성 플레이어와 채팅을 하며 시간을 보내고 있는 당신. 호기심에 좋은 아이템과 상대방의 신체 사진을 교환하자고 하는데요. 이러한 행위가 디지털 성범죄에 해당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현실에서 성립되는 게임 속 위법 행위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스토킹범죄. 메타버스 게임 속 길을 걷다가 이상형처럼 생긴 캐릭터를 발견한 당신. 상대 캐릭터에게 사랑에 빠졌다며 현실에서도 만나자고 계속해서 1대1 채팅을 하는데요. 당신은 지금 위법 행위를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스토킹처벌법 제18조 제1항에 따르면 스토킹 범죄를 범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하여 글이나 말 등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하는 행위는 스토킹처벌법 제2조 제1호에 의거하여 스토킹 행위에 해당할 수 있고 나아가 스토킹 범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마음에 드는 상대가 있더라도 처벌받을 가능성과 상대방이 느낄 정신적인 피해를 생각하여 스토킹을 하는 행위는 삼가고 직접 용기 있게 다가가 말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통신매체이용음란죄. 게임 속 다른 유저들과 채팅을 하며 시간을 보내던 당신. 몸매가 좋아 보이는 여성 캐릭터에게 1대1 채팅을 통해 장난으로 성적인 농담을 하는데요. 당신은 지금 위법 행위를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성폭력처벌법 제13조에 따르면 통신매체를 통하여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일으키는 말 등을 상대방에게 도달하게 하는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당신의 언행으로 상대방이 성적 수치심이나 혐오감을 느낄 수 있었다면 통신매체이용음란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장난으로 상대방에게 했던 농담이 평생 나를 따라오는 전과가 될 수 있으니 장난도 선을 지키는 것이 좋겠네요. 사기죄. 다른 플레이어에게 현금을 받고 아이템을 거래하려는 당신. 상대방에게 대금을 먼저 받고 아이템을 가져오겠다며 거짓말을 하곤 게임을 종료하여 잠적해버렸는데요. 당신은 지금 위법 행위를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형법 제347조 제1항에 따르면 사람을 기망하여 재물의 교부를 받거나 재산상의 이익을 취득한 사람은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게임 아이템은 온라인상에서 현금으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재산상의 이익으로 보아 사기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거래를 약속했으나 대금만 받고 잠적하는 행위는 하지 말아야겠죠? 사이버 명예훼손죄. 여러 사람이 있는 공간에서 재미로 친구의 아픈 과거를 발설하고 놀린 당신. 놀림을 당한 친구는 단단히 화가 난 기색인데요. 당신은 지금 위법 행위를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정보통신망법 제70조 제1항에 따르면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정보통신망을 통하여 공공연하게 사실을 드러내어 다른 사람의 명예를 훼손한 사람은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온라인 게임 또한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것으로 사이버 명예훼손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단지 장난으로 친구를 놀리다가 오히려 내가 엄벌에 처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는 것이 좋겠어요.
온라인 어뷰징. 게임 실력이 뛰어난 당신. 게임을 잘하는 장점을 살려 다른 사람에게 돈을 받고 등급을 올려주는 대리랭을 시도하는데요. 당신은 지금 위법행위를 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게임산업법 제32조 제1항 제11호에 따르면 게임물 관련 사업자가 승인하지 아니한 방법으로 게임물의 점수 혹은 성과 등을 대신 획득하여 주는 용역의 알선 또는 제공을 업으로 함으로써 게임물의 정상적인 운영을 방해하는 행위를 저지른 사람은 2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단순히 주변 사람이 가볍게 플레이해 주는 것이라면 괜찮지만 그 사람이 원하는 일정 수준의 등급을 대신 취득하고 그 대가로 금전 내지 친분을 얻는 경우라면 성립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현실에서 성립되는 게임 속 위법 행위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게임 속에서의 위법 행위도 엄벌에 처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게임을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로티비였습니다.